자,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웨이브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웨이브 가격적인 부분 시장의 영향 때문에 계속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현재 위치에서 여러 가지 부분의 디테일을 잡고 보시잖아요. 그리고 시장의 상황을 보시잖아요. 그러면 흔들릴 필요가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물리신 분들이라면 다시 한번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다, 단타 매매하는 자리가 웨이브에서 오고 있기 때문에 이를 주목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제가 어떤 걸 받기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핵심 위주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축하 하나만 드리고 시작을 하자면, 정확하게 어제였죠. 이전에 모스코인에 이어서 어제 하이브코인 정확하게 네 시 이십사 분에 여러분들께 육백오십 원에 목표 십 퍼센트 보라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이 문자가 나가고 네 시간 만에 정확하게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대로 따라오시기만 하셨더라도 십 퍼센트의 수익을 맛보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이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보고 있거든요. 변동사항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하이브의 특징이 뭐냐? 이 변동 내역이 보일 때마다 한 번씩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면 변동 내용 나왔네? 따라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 관련된 뉴스는 오늘 아침 아홉 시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봤다면 이걸 먹었을 것이고, 늦게 저 내용을 봤다면 뒷북만 쳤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수익이 나시고 나서 저에게 연락이 와서 고맙다라고 하시면서 다음 종목은 또 뭐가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음 종목 나갈 준비를 또 끝내놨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구경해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남겨주시면 다음 종목 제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움 되신다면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웨이브에 대해서 핵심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현재 보여지고 있는 지지라인이 어떤 게 있는지 이것부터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과거에는 계속 추세가 위쪽을 향해서 갔지만은 현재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고점 부근을 약간 돌파하나 싶더니 실패를 하였고, 그 이후에 저점 부근에서 끊임없이 이렇게 매수세가 조금씩 나오면서 지지를 해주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지라인을 단순하게 이 라인 이십일 선을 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아래까지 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랬을 때 제가 꼽아보는 라인은 이전의 저점 부근인 이 밑꼬리 최저점입니다.
횡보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 아래쪽에 빨간색 선 육십일 선도 올라오게 될 것이고 겹치면서 강력한 힘을 우리에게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일단 지지라인이 요 부분이다 라는 걸 안다면 이 위쪽에서 횡보를 하든 올라가든 떨어지든 굳이 매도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올라가기 위해서 나오는 패턴이 어떤 게 있는지 요걸 한번 살펴보면 좋은데, 자, 그랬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떤 게 있냐면은, 자, 이 아래 꼬리와 윗꼬리 그리고 거래량을 함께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만약에 이러한 자리에서 나왔다면 이거는 고래들의 매물을 던지는 자리입니다. 근데 지금 딱 보셨을 때 거래량이 많이 없거든요. 상당히 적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끊임없이 많은 물량을 쥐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을 뒤흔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미털기를 끊임없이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고래는 상당히 많은 자금을 투자해서 지금 들고 있다라는 걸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추세가 무너지는 요 라인 이탈만 없다면 결국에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급등할 가능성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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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 올라가게 되었을 때 요 파란색 선 이백사십일 선인데 여기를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쭉 이 차적인 이러한 파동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가능성을 높여줄 수 있는 이 호재, 파워 프로토콜 디앱 출시 요 관련 내용들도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고, 피오더블유이알 airdrop이 끊임없이 진행될 예정이거든요. 이거 기억 꼭 하셔야 되는 게 뭐냐 하면 피오더블유 airdrop 요것 때문에 지금 급등 나오는 건데, 지금 곧 있으면 진행되는 airdrop은 일 차 airdrop입니다. 이거 효과 좋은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향후 진행될 이 차, 삼 차 계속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서 저점을 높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이고, 하면은 이러한 실시간 속보에 맞춰서 우리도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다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라고 하더라도 혼자서 매매하는 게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매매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떤 식으로 도와드리고 있느냐 보이십니까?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부터 시작해서 웨이브 관련되어 있는 매수 매도의 타점까지 제가 여기서 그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난 이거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하신다면 오셔서 보세요. 그것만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매매 진행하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길어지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때는 단타하시면 됩니다.
제가 당장 오늘만 하더라도 하이브코인 오후 네 시 이십사 분에 이 금요일날 제공을 해드려가지고 단 네 시간 만에 이 목표가인 칠백십오 원 이상 돌파하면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확실한 이유가 있었던 매매였던 건데 이런 거 나올 때마다 한 번씩 먹다 보면은 웨이브는 웨이브대로 이렇게 단타는 단타대로 좋은 결과 충분히 좋게 좋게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 제공을 받는 방법도 상당히 간단합니다. 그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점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이를 통해서 도움을 얻었다? 잊지만 마시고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